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 읽어주는 남자 등대라고 하고요. 관장님 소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익산 책사랑 작은 도서관 관장 정기원입니다. 더불어 한국 작은 도서관 협회 이사장도 맡고 있습니다.
뭐 책사랑 작은 도서관, 그냥 도서관하고 뭐가 많이 다른가요? 이게 기존의 도서관하고 어떤 시스템적으로 다른가? 차이점.
그 이제 다른 도서관들은 그 주민들이 접근하기 용이한 곳 이런 곳에 있지만 책사랑 작은 도서관은 동네가 없는 들판 가운데 허벌판에 있는 도서관이죠.
아, 개척한 상황이네요. 어떻게 보면.
어, 그렇죠. 예. 남들이 보기에는 뭐 누가 그 책 읽으러 오겠느냐라고 이야기도 하는데 사실은 뭐 이 도서관을 뭐 책 읽으러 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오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만들어내겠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어, 여기 뭐야 특별하게 독서 운동에 대해서 작은 도서관에 대해서 또 자기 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다방면의 어떤 그 자기를 그 뭐랄까 역량 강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교육장 또 만남의 장소, 힐링 장소로 이렇게 더욱더 만들려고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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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독서는 우리가 이제 평, 평소에 알고 있지만 마음의 양식이라고 해서 많이 채워야 되겠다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몸이 안 따라가고 있는 게 현실, 현대인들의 어떤 상황인데 거기에 조금 더 어떤 다른 것들을 어, 가미해서 책을 읽는데 훨씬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작은 도서관이라고 이해하면 될까요?
<laughs> 그렇죠. 어, 공공도서관은 공공도서관의 역할을 하고 작은 도서관은 또 생활 가까이에서 주민들이 조금 그 큰 공공도서관의 틀을 벗어난 에, 그, 예,
아, 예, 예, 예. 조금 이제 오기 시작하네요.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네요. 그럼 지금 책사랑 작은 도서관에서 지금 제일 앞에 밀고 있는 게 지금 오투 독서 운동, 오투 독서 운동에 대해서 관장님 애착이 상당히 크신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뜻이죠?
예.
오투면 산소예요?
<laughs> 그 여러 가지 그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원래 저게 이천십이 년도 일월에 익산 시립 마등도서관 관장할 때 제가 창안을 해서 어, 만들었죠.
<laughs> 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데 이게 보니까 독서라는 것은 오래오래 계속되게 한다는 것이 어렵더라고요.
아,
그 당시 모임했던 사람들이 이제 오투 독서 평생클럽이라고 저희 도서관에 지금, 지금까지도 한 칠, 팔 명이 모이고 있습니다.
아, 이, 아, 이천 년대 초반에 했나 보네요.
어, 예, 그렇게 하고 이번에 이제 독서 동아리 지원 사업에 그분들이 이번에 선정돼 가지고 책 지원금도 좀 받고 그랬습니다.
음.
근데 이제 오투 저 운동을 해가지고 저 상표에 대해서 실용 특허도 아주 냈어요. 예, 저 상표를 오투 독서 운동을 제가 이제 특허청에 등록해서 만들어낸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저것이 에, 원페이지북으로 책, 그 책 한 권을 요약해서 뭐라고 할까, 에스엔에스로 보낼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까지 또 같이 조인해서 매주 한 권씩 이렇게 요약해서 보내면 그거 읽기도 하고 소리로 듣기도 하고, 어, 그렇죠.
아, 아, 오디오북처럼요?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어떤 엄청난 역할을 했는데, 워낙 한국 사람들은 말이지 책을 안 읽어가지고 <laughs> 별로 그렇게 한 권 읽어도 힘드니까 좀 찍어서 이렇게 카톡 같은 데 보내면 잠깐 화장실 안에서 읽어도 되는데 그것도 안 봐요.
네.
예, 그런데 이제 오투라는 건 뭐냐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어, 산소의 원소 분자, 에, 그 기호잖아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오십이, 일 년 오십이 주.
아, 아, 오십이 주요?
아, <laughs> 그러니까 일 년 오십이 주 동안 한 주에 한 권씩 오십이 권 이상을 읽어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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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의미가 있구나.
그런 뜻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아주 의미심장한 것이 뭐냐면, 산소를 우리가 잠깐만 숨을 멈추면은 어떻게 돼요?
뭐, 답답해지고 나중에 지- 죽죠, 죽죠.
와, 그냥 답답해지고 죽지, 죽지요.
예.
그런 것처럼 산소를 마셔야 사는데, 사실은 우리 육체를 산소를 마셔야 사는데 우리 육체를 지탱할 수 있는 건 뭐냐?
네.
그러니까 육체가 밥을 먹어야 산소를 마셔야 지탱하는 것처럼, 건강하게 지탱하는 것처럼 이 독책을 많이 읽어야 육체를 이끌어가고 세상을 살아가는데 남들보다 좀 탁월하고 좀 너그럽게 살아갈 수 있는 지적인 리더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일, 아, 일 년에 한두 권도 못 읽는 사람이 많으니까 성장경 선생님이 그랬어요.
네.
책을 읽자는 것은 짐수와 같다고. 이게 내 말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그런데 일 년에 한두 권 먹고 사는 데만 치중을 하지, 정말 먹고 사는 일에 대한 것을 효율적으로 역량을 발휘해서 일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핵심이 독서인데, 이걸 않고 그냥 보고 눈으로 보고 들은 것으로만 어떤 걸 살아가려고 하니까 세상살이가 팍팍한 거예요.
네. 팍팍하죠. 근데 책을 읽으면 팍팍하던 게 풀어지면서 부드러워질 수 있다.
그렇죠. 아, 그럼요. 왜냐하면 돈 버는 방법이 책, 재테크 책을 읽으면 돈을 벌잖아요.
맞습니다. 음,
뭐 직장 생활에 대한 책을 읽으면 또 나름대로 거기에, 그 다음에 무슨 특허를 낸다. 농사를 짓는데도 책을 제대로 읽으면은 효율적인 어떤 특, 특별 뭐 어떤 농업 같은 걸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않고 어디 가서 조금 배우고 자기가 아는 상식으로 뭘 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거예요. 힘들지, 사, 힘들게 살지 않는 것은 뭐냐면 나보다 훨씬 전문가들이 이 책 한 권 쓰기 위해서 십 년, 이십 년 경험한 것을 써놨는데 나는 잠깐 책 한두 시간 읽어버리면 십 년, 이십 년의 노하우를 그냥 빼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편한 방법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 진가를 모르는 거예요, 독서. 그리고 책 딱 읽고 못 살겠네, 힘드네, 안 되네. 이런 소리만 하고 앉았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정말 답답해요, 답답해.
예, 지금 보니까 이제 관장님의 관점에서 <laughs> 저도 사실은 독서를 필요하다는 걸 알지만 일 년에 내가 과연 몇 권의 책을 읽을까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저도 많이, 많이가 아니고 어쩔 땐 전무하게 넘어갈 수도 있어서 또, 또 독서 운동에 참여하게 된 거거든요.
예.
오십이 번 목표를 잡으면 최소한 다섯 권은 읽지 않을까. <laughs> 이제 그런 생활에서 좀 더 책 읽는 습관을 일반인들이 쉽게 적응할 수 있게끔 하려는 게 목적이신 그런 운동이다.
예. 아, 그래서 이것도 이제 이렇게 오투독서 이렇게 막 만들어가지고 오십이 권을 적을 수 있도록 만들었잖아요.
아,
근데 이걸 해보니까 우리 한국 사람은 자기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기주도적으로 하는 것이 어려워요.
네.
그래서 이 독서 모임 할 때마다 매주 한 권씩 읽은 것을 가지고 와서 여기에다가 이 오투 독서 도장을 찍어서 스티커처럼 찍어주는 거예요.
네. 네, 차,
숙제 검사를 해주는 거지. 이게 이제 습관이 되다 보니까 몇 년 하니까 이걸 안 찍어줘도 오십이 권이 아니라 백 권, 이백 권씩 읽어내는 이게 우리 이제 오투 독서 평생클럽에서 실질적으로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렇게 해서 팔십이 넘은 사람이 책을, 어?
음,
두 권이나 낼 정도의 어떤 실력이 <laughs> 독서 운동을 통해서 나타난 거예요, 이게.
아, 팔십이 넘으신 분이. 어, 그러면 저도 앞으로 책을 내고 싶은데 책을 일단 읽어서 내 걸로 한 다음에 내 지식과 이렇게 돼서 하면 책이 나오는 <laughs> 예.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말, 그게 뭐냐면, 누에가, 그 누에가 뽕을 막 먹잖아요. 막 집어 먹었다가 나중에 막 실을 내서 고추를 만들어내잖아요.
네네. 아,
우리 머릿속에 말이지.
예.
그 지식을 막 집어넣으면 이놈을 잘 논리적으로 여러 가지 해학적으로 풀어서 내놔서 정리만 해놓으면 그게 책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뭐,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잠깐, 여기 두드리면 어떡해. <laughs> 그, 독서 모임이라는 게, 독서라는 게 오래 전부터 있었잖아요.
예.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도 그, 큐- 뭐지?
그렇지, 그렇지.
과외활동 뭐 이런 거에서 독서가 항상 존재했었고 쭉 있는데 그러면 이게 독- 오투 독서 모임에 좀 다른 차별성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까요?
예, 예, 예. 그게 이제 독서 그러면 답을 이렇게 이제 책 읽는 거지, 독서다.
예, 그렇죠. 일반적으로 그렇죠.
그 독서 모임은 아, 책 읽고 얘기하는가 보다. 원래 이제 토론이라는 말 자체는 결론을 내리는 것이 독서 토론이고, 이제 독서 토론보다는 뭐 독서 토의, 독서자예요. 에, 근데 무슨 이 일반 독서는 그냥 하고 자기들 이야기들 하고 토론하고 뭐 어떤 결론을 낼 수 있는데, 우리 오투 독서는 뭐냐면 일주일에 무조건 한 권 읽어야 된다는 거 하고, 근데 못 읽어도 괜찮아요. 예. 한 권 이거 읽으려면 못 읽어. 한 달도 못 읽으니까. 근데 이제, 아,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 읽는데 이거 한 달도 못 읽는 걸 못 읽잖아요. 그러면 아이들 그림책이라도 몇 페이지 읽어서 네 권을 채우는 거예요.
아,
이렇게 훈련을 하는 거죠.
아,
근데 그러면 점점 점점 그 습관이 들다 보면은 이제 두꺼운 책으로 바꿔줘. 글밥이 많은 걸로. 그 다음에 오투 독서는 뭐냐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삼백 번대 뭐 자기 어, 개발책이라든가 자기의 필요한 책만 읽어요.
음. 아무래도 그렇죠.
예.
내가 필요한 거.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짱구가 되는 거죠. 다방면을 모르고 한쪽만 커지는 거예요, 사람이.
애, 애들 편식 같은 거죠.
아, 그렇죠. 이게 어렸을 때 반찬을 먹을 때 골고루 이렇게 먹어야 건 나중에 늙어서 건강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나중에 그걸 못 먹으면 뼈가 부러진다든가 칼슘분이 부족하면 뭐 이런 현상이 나는데, 책도 한 가지만 막 읽다 보니까 사람이 한쪽 부분은 잘 아는데 다른 부분을 모르는 거예요. 지적으로 그걸 뭐냐면 건강치 못한 거지.
절름발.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우리 오투 독서는 어떤 거냐? 이 도서, 십진, 도서관에 가면 십진분류법이 있어요.
아, 예.
열 가지, 뭐, 총류, 그 다음에 철학, 종교, 자연과학, 뭐, 사회과학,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역사까지 열 가지가 있는데, 우리 오투 독서는 아무 책이나 먹는 거예요.
아, 닥치는 대로.
어, 그렇지. 이 책 한 권 읽고 시오 하고 제가 많이 주잖아요.
네네.
어, 그러면 사실 보면 나에게는 아무 유익이 없어요. 이런 책 안 읽고 싶은데 좋은 책, 저 내가 보고 싶은 책도 못 읽고. 근데 이걸 꾸준하게 잡식으로 먹다 보면 요걸 딱 한 끈으로 매어내면은 어떤 것을 봤을 때 전반야 이렇게 다 볼 수 있는 눈이 생기는 거죠. 그런 지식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게
그걸 이제 우리 오토 독서클럽에서는 백 번부터 구백 번까지, 아, 아니, 빵빵빵 영영영부터 구백 번까지 전체를 다 포함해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에, 독서 권장을 하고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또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예.
그 독서 모임이 하는 장소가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어떤 도서관하고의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차이점은 저는 이제 외부적으로 본 게 이런 게 처음이에요.
예.
<laughs> 지금 앞에 기차가 지나가고 들판이 있고 하늘이 뭐 파란데 도서관 안에서 하늘을 다 바라볼 수 있는 뷰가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도서관 하면 딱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게 열람실 개념으로 많이 이용을 했었지, 사실 책을 읽으러 가는 개념보다는 시험 공부하러, 취업 공부하러 이렇게 많이 이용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자연과 하나 되는 그런 느낌이 저는 더 강하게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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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독서하면 꼭 책 읽는다고만 생각하는데, 저 하늘을 봐도 잘 읽을 수 있는 눈을 가지면 그것도 독, 그렇죠.
그,
하늘을 보고 읽을 수 있는 눈. 우리가 티비도 티비 읽기라고 그래요. 티비 본다는 것보다는 티비를 보는 것은 그냥 쳐다보고 넋놓고 무슨 드라마 나오는가 보고 뭐 그냥 허허 웃고 개그 프로 보지만 그걸 읽는다는 건 저걸 읽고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하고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걸 추측하면서 읽어나가는 거거든요. 매스컴 읽기거든요. 말하자면.
아, 아,
에스엔에스도 읽기예요. 뭐 읽기가 좀 더 간다면 독서인데 우리는 읽는 걸로 그치는데 우리는 여기 이 자연 아침에 오면은 해 뜨는 해가 떠오르고 또 해질 때는 이 층에서 뭐 해가 또 석양이 끝내주는 들판이기 때문에 다 보여요.
예, 예. 석양이 또,
그래서 여기서 책을 읽다가 지치면 저 먼 하늘을 보면서 하늘을 읽고 또 음악을 들으면서 하늘을 읽고 차를 막 그냥 가만히 앉아서 멍 때리기만 해도 그냥 자연적인 자연 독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음,
그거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한 것이 뭐냐면 작년에 에스오씨 사업하고 제가 좀 빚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좋은 시설을 만들어서 어, 아니, 시민들이 좀 와서 좀 피곤하고 지친 분들이 와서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도서관을 만들어 보자. 그래서 다락 삼 층까지 만들어서 낮잠 잘 사람은 자고 와서 좀 피곤하면 그 다음에 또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좀 여기 정기원 그 맥가이버 관장한테 좀 물어보고 <laughs> 배우고 같이 힘을 얻어갈 수 있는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도서관을 만들어 보자.
네. 예, 여기 도서관 위치도 특이하지만 사실은 또 관장님도 특이하세요. 그래서 처음 봤어요. 관장님이 과연 관장님이신지 아니면 여기 집 이게 모든 모든 역할을 지금 스스로 해 나가고 계시고, 물론 내가 자원봉사자도 오시고 후원해 주신 분도 있지만 결정적인 것들은 다 직접 하시거든요.
에...
근데 그 연세에 좀 제가 본받고 싶은, 어떻게 보면 참 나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정도로 의심스러울 정도로 열정적이세요.
그렇죠. 하여튼 뭐 열정 하나 갖고 사는데 그래도 도서관도 빨, 이제 우리 도서관이 빨간색 한 것은 제 열정은 오팔 년 개띠인데 개처럼 전국을 뛰어다니잖아요.
예. 예.
모든 일을 하면서도 내 걸 챙.
아,
그러니까 남들이 하나, 하나 하기도 힘든데 나는 다섯 가지 정도를 다 소화를 시켜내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시간 개념이 별로 없어요. 새벽에도 어디를 가야 되면 가야 되고 밤중까지 일을 해야 되고 새벽 뭐 밤중까지 새벽부터 이게 이십, 그래서 내가 옛날에 그 독서운동가 이십사 시라는 뭐 책을 하나 쓴 적이 있어요.
아,
이십사 시 이상을 저는 산다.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 빼고는 다 일하거든요. 그래서 빨간색으로 한 것은 내가 저, 이런 뜨거운 마음을 가져야 일을 할 수 있다.
예.
독서운동을 이렇게 뜨겁게 하자. 그 다음에 빨간 머리에, 예, 그 다음에 또 지어놓다 보니까 우체통, 빨간 우체통 같이 생겼어요.
아, 예. 빨간 머리.
왜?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편지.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내가 우체통도 사놨는데 여기 오면은 자기가 엽서를 써서 보내놓으면 여기서 보내면 일 년 후에 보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엽서를 만들어서 지금 하려고 그래요.
예. 네.
그러니까 어, 말하자면 사람은 무궁무진한 그 에너지가 있습니다.
네.
내가 아프다 하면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하고 못하는 거고, 내가 아파도 하면 한다라고 생각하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뭐 이제 집을 세 번 지었는데, 예, 돈도 없으니까 있는 대로 내 손으로 내 힘으로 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독서라는 것에 독서를 실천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 책을 읽고 지식만 가지고 아는 소리만 하지 행동으로 보이지 못하잖아요. 근데 나는 안 되는 것이지만 읽고 나면 이런 책 속에서 하면 된다는 어떤 도전을 받기 때문에 그것을 없는 가운데서도 읽었던 내용을 실천해보는 그 결, 그렇죠.
아, 실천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결과물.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독서는 책 읽는 것이 아니라 책을 읽어서 지식을 갖췄으면 그놈을 생활화까지 하는 것이 진정한 독서예요.
음.
많은 사람들이 지식만 가졌지 생활화를 못, 못하고 그 지식을 딴 데 잘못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독서운동은 내가 알면 아는 만큼 남에게 베풀고 공익을 위해서 사는 그런 독서를 해야 된다. 그런 생활이 돼야 된다는 걸 주장하기 위해서 손이 부쉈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놈이 더 커. 이거 떵떵 부쉈잖아요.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고, 저녁에는 여기 막 올라갔다 하루 종일 걸어다니니까 양다리가 쥐가 나가지고 자다 몇 번 일어나고 그래요.
아, 어우. 아니, 근데 <laughs> 진짜 열정이 대단하신 게, 저도 이렇게 대화를 하고 들어가다 보면 똑같이 <laughs> 치시는 분은 처음이었거든요. 아니, 그 진짜 주체할 수 없는 열정을 갖고 계신 느낌이 그냥 눈빛만 봐도 행동만 봐도.
네. 지금도 그 내가 육군 하사 출신인데 그때 훈련받았던 군인 정신으로 지금도 살아요.
예. 아, 그건 처음 듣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감기가 와도 나한테 못 붙어 있어요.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저놈한테 붙어야 뭐 득볼 것이 없어. 몸살이 와도 그냥 조금 열 나다가 하루만 끙끙거리고 걸어다니면 그냥 아 몸살이 아싸 정기원 관장은 이겨먹을 수가 없다 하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언제까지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까 좀 관장님 소개했고 작은 도서관 얘기 나왔고 또 오토 독서 운동에 대해서 얘기 나왔어요.
에, 예.
앞으로 이 작은 도서관 오토 독서 운동이 어떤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희망사항이라고 할까요? 목표? 그거 한 말씀만 짧게 해주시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하여튼 뭐 이게 전국적으로 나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익산에 있으니까 일단 익산에 도서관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어요.
네. 네.
작은 도서관도 뭐 공립이 한 이십 개 되고 사립도 이십 개 되고 공공도서관 일곱 개인가 이렇게 내년까지는 지어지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건물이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책사랑도 건물이 중요한 건 아니고 누가 여기서 운영을 하느냐, 무엇을 어떻게 끌어가느냐, 그 다음에 또 책을 읽으러 이용을 해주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뭐 저는 뭐 사립이다 보니까 내가 다 벌어다가 후원자들이 후원해 주는 걸로 거의 이렇게 운영하는 이게 실천적인 거죠. 공립이야 다 월급 줘서 하잖아요.
예산으로 움직이죠.
예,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도서관은 뭐 책만 좋은 거 사다 놓고 맨날 그거 전시하고 이거 이렇다 어떤 책이 있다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정말 생활 속에 파고 들어가서 주민들이 책을 읽는 사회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내 독서 운동을 지금 자꾸 중요하고 오투 독서가 지금 조조클럽하고 평생클럽 두 개를 지금 운영하고 또 이제 계속 만들어 나갈 텐데, 이거는 뭐냐면 익산 시민들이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책을 읽는 사람들이 많다 보면 당연히 도서관을 찾게 되고 도서관이 활성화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 사람이 도서관만이 아니라 서점을 가니까 지역 서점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전라북도 어린이 다도강대도 올해 이십삼 회째를 하고 있는데, 어제도 고창, 부안, 정읍 교육청에 가서 애들에게 홍보 전달을 지금 뿌리고 왔어요. 그 학교로 보내라고. 그건 뭐냐면 그것이 자꾸 일 년, 이 년, 십 년 지나가다 보면 그렇게 책을 읽고 자라는 사람들이 이 사회의 건전한 리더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걸 하루아침에 단기 책 한 권 읽어서 뭘 금방 빼려고 하면 안 되고 꾸준하게 영양 보충을 해놓으면 이것이 나중에 어떤 것을 봤을 때, 어떤 일을 봤을 때 맥가이버처럼 상황에 따라서 팍팍팍팍 그 일을 해낼 수 있는 이런, 그렇죠.
예. 자, 재료가 되는.
자기 어떤 무궁무진한 역량이, 내공이 말하자면 쌓이는 거죠.
그러면 요즘처럼 어떻게 보면은 그 리더라는 분들이 많이 빈약할 때는 그 전에 책 읽기가 많이 빈약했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남의 하는 거 보고 몇 것 좀 해서 그것 가지고 자기 고집으로 막 이기고, 국회의원들 그러잖아요.
음.
그냥 맞은 것도 막 틀리다고 이기잖아요. 그러면 자기 고집만, 자기 생각만 펴나가려고 하는 잘못된 것이고.
지금 이제 초등학교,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이 학생들을 책 읽는 습관이 돼야 그 학생들이 미래에 건전한 리더로 돼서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다.
그렇지. 예. 그렇지. 우리, 큰 거죠.
엄청나게 대단한 거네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해봐도 지금 어른들은 책 읽으라면 이놈 좀 읽으라면 겁나갖고 졸음부터 오고 겁나 다시 오지도 않아요.
저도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오투 독서 모이면 그러잖아요. 그냥 놀러 와라.
네, 네,
와서 남 입고 온 거 들어보면 좋고, 또 아침에 그냥 이렇게 뭐 우리 저녁도 마찬가지예요.
네,
맛있는 것들 갖고 와서 같이 나눠 먹고, 일주일 동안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상의 좋은 얘기들 같이 나누고 에너지 얻어가고.
네. 네.
음, 음.
열정이 이거 대단하셔갖고 이대로 가다가는 오늘 그냥 날 새도 할 얘기가 그냥 며칠 동안 나올 수 있을 것 같은 열정이 정말로 존경스럽고 부럽.
그렇지. 하루 종일 해도 그러지. 우리 익산 시민들이 정말 좀 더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한 어떤 여기가 어, 그 어떤 중심지, 그 역할을, 불쏘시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것을 만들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이곳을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 특별히 여기 이제 올해 정도 지나면 깜짝 놀랄 만, 여러분이 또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들이 혼합이 된다면 이곳이 전국에서 소문난 곳이 되고 아마 그 익산을 찾아오는 어떤 브랜드 역할도 할 수 같아요.
세, 예, 최종적인 건 세계화까지 생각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세계와 작은 도서관 운동본부를 만들어서 이곳을 중심으로 해서 어, 우리보다 못 사는 나라에 작은 도서관 만들어주기, 이것을 지금 진행할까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기회가 앞으로 자주 대화를 나누면 또 좋은, 좋은 일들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런 예감이 그냥 정기원 관장님의 에너지로 그냥 딱 느껴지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아, 예.
밖에 비도 오고 지금 비 떨어지는 소리 들리나 모르겠어요. 턱턱턱턱. 이게 여기에 또 하나의 운치죠. 좀 있으면 기차도 한 대씩 지나가고.
예.
그러면 마무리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예, 예.
하나, 둘, 셋. 오투독서 화이팅!
오투독서 화이팅!
감사합니다.